인류는 고대부터 동양의 도교와 중의학에서부터 서양의 현대의학까지 항상 장수와 노화를 역행하는 연구를 탐구해왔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고르 하든 박사가 엔이디를 발견한 이후 수십 명의 노벨상 수상자들이 항노화 및 역행 연구 분야에서 중요한 돌파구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유전자 서열 연구, 항노화 약물 개발, 분자 구조 합성 및 이식, 재생의학 등의 방법을 통해 수명을 연장하고 노화를 억제하며 삶의 질을 높이고 노화로 인한 여러 질병과 사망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연구 성과들 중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엔엠엔입니다. 엔엠엔은 세포 내에서 일부가 엔이티로 전환될 수 있으며 엔이티는 미토콘드리아 에이티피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하고 디엔에이를 복구하며 세포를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하버드 의학센터의 유명 항노화 박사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닥터 데이비드 싱클레어는 동물 실험을 통해 엔엠엔이 쥐의 노화 상태를 개선하고 여러 생리 기능을 조절하며 수명을 연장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이천십사 년 미국 타임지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과 덕분에 엔엠엔은 지난 몇 년 동안 항노화 분야에서 약 사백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며 단일 제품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에이케이지의 등장과 엔엠엔을 뛰어넘는 성과. 이천이십 년 하버드의 중국계 교수 장홍빈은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연구자 중 한 명으로 여러 국가 주요 프로젝트를 주도했으며 씨엠비로부터 저명 교수 칭호를 받았습니다. 같은 해 그는 네이처 네이처 학술지에 에이케이지가 쥐의 노화를 멈추고 수명을 연장한다는 동물 실험 결과를 발표했으며 이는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도 높이 평가하며 에이케이지의 공헌을 강력히 추천했습니다. 에이케이지 vs 엔엠엔. 에이케이지가 엔엠엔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이유는 에이케이지가 엔엠엔과 달리 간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고 미토콘드리아를 직접 활성화하며 서치랜스 일 칠 장수 유전자를 직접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에이케이지의 동물 실험은 그 효과가 엔엠엔, 피큐큐, 나노 등 기존 항노화 물질을 압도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으며 평균적으로 인간의 수명을 팔 점 오 년 연장하고 최대 삼십사 년까지 연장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지엔에이케이지 복합 항노화 과학기술. 지엔에이케이지는 디알지 생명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한 복합 항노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에프디에이 인증, 씨지엠피 인증, 비유전자 변형 인증, 실험실 인증, 할랄 인증 등 다양한 국제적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지엔에이케이지는 항산화, 항염증, 노화세포 제거 등의 능력을 증대시키는 성분 조합을 통해 세포 생존 능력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면역 기능 및 세포 건강을 지원합니다. 지엔에이케이지의 주요 효과. 일. 디엔에이 복구 및 유전자 안정성 유지. 이. 미토콘드리아 활성화. 삼. 항산화 작용으로 자유 라디칼 중화. 사. 면역력 증강. 오. 정상적인 신진대사 촉진. 신경세포 보호 및 강화. 칠. 단백질 합성 촉진으로 피부와 장기 건강 유지. 팔. 종양 성장 억제. 구. 운동 내구력 향상. 이스는 세포 자가 회복 능력 증대. 결론. 지엔에이케이지는 인체 내 노화를 역행시키고 수명을 연장하며 현대의학과 생명과학에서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지엔에이케이지를 통해 인류의 건강한 삶을 지속적으로 지원하며 삶의 질을 혁신적으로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당신은 절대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이 당신을 살리기 위해 얼마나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끝까지 읽어주세요. 우리는 매일 암에 걸릴 기회를 다섯 번 정도 마주합니다. 매년 수천 번의 암세포 변이가 일어나지만 우리의 면역체계는 그 암세포들을 찾아 제거해내어 우리가 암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매번 우리의 몸이 우리를 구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을 가장 사랑하는 것은 바로 당신이 가장 소홀히 대하는 몸입니다. 당신은 몰랐을지도 모릅니다. 단 일 초 동안 당신의 몸이 백만 개의 적혈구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을요. 이 적혈구들은 몸속에서 쉬지 않고 약 사십팔만 미터를 달려 산소를 공급하는 통로를 구축하고 임무를 마치면 조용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심지어 심각한 출혈이 발생하면 혈압을 낮춰 출혈 속도를 줄이고 신장은 소변 생성을 멈추며 남은 혈액은 뇌와 심장으로 몰립니다. 당신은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심장은 평생 동안 약 이십오억 번 뛰며 약 십팔만 톤의 혈액을 순환시킵니다. 심장은 단 삼 분만 멈춰도 생명이 끝나지만 가장 중요한 부위가 멈추더라도 남은 부위는 마지막까지 움직이며 당신을 살리려 합니다. 심장이 완전히 멈추기 전 마지막 힘을 다해 사랑의 신호를 보냅니다. 음식 중독에 걸렸을 때 몸은 구토와 설사를 통해 독소를 배출하고 면역체계와 간은 독소를 해독하며 당신을 지키기 위해 분투합니다. 당신이 먹는 약, 마시는 술, 섭취한 유해 물질들은 모두 간에서 해독되며 간은 손상되더라도 재생을 멈추지 않습니다. 위는 강력한 산으로 금속조차 녹일 수 있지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점액을 분비합니다. 폐를 펼치면 테니스 코트를 덮을 수 있을 정도로 크고 폐 속 호흡기는 런던에서 모스크바까지 닿을 수 있는 길이를 자랑합니다. 혈관을 모두 연결하면 지구를 두 바퀴 반 돌 수 있을 만큼 길며 몸속의 디엔에이를 연결하면 약 백억 마일, 지구에서 명왕성까지 닿는 거리입니다. 이 모든 시스템은 당신이라는 우주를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몸속에는 영양소를 운반하는 슈퍼 이송자인 운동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들은 작은 다리를 사용해 자기 무게의 수백 배에 달하는 영양소를 초당 백 걸음의 속도로 옮기며 끊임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또한 몸속 수많은 세포들이 각자의 역할을 다하며 당신을 위해 헌신합니다. 어떤 세포는 하루 만에 죽음을 맞이하고, 어떤 세포는 지치고, 어떤 세포는 자기 희생을 합니다. 그들의 유일한 목적은 당신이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쁜 습관에 빠질 때도 몸은 스스로를 희생하며 당신을 살리기 위해 끝없이 싸웁니다. 당신이 슬퍼서 울 때 뇌는 엔돌핀을 분비해 고통을 줄여주며 목이 마를 때는 갈증 신호를 보내 물을 마시게 합니다. 몸은 당신이 극한 상황에서도 생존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보호 기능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수면 부족, 호흡 정지, 극단적인 고통을 시도할 때도 몸은 임계점에 다다르기 전에 자동적으로 보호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위기의 순간, 몸은 마지막까지 당신을 지키기 위해 모든 힘을 쏟습니다. 죽음 직전에는 남은 오 퍼센트의 아드레날린을 신경계와 근육에 집중시키며 당신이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처럼 당신의 몸은 한순간도 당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수백만 개의 세포들이 오직 당신을 위해 살아가며 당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끝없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왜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